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이 장으로 넘어가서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구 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문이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버림과 세움, 버림과 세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원수의 손에 넘기고 그 비옥하던 땅을 황무지가 되게 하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버려지는 이유는 우리가 앞에서 수없이 살펴본 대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억압하고 또 착취하는 그러한 가나안의 문화가 이스라엘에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이상 이대로 놔둘 수는 없고 이들을 뽑아서 바벨론으로 이전해서 거기서 고생을 통해 하나님의 의를 깨닫고 공의를 깨닫고 다시 돌아오도록 그렇게 그 환난의 시간을 이제 주시겠다고 말씀했죠. 그래서 그들은 버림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로 가볼까요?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이스라엘 땅이 결국은 그 비옥한 땅이 황무지로 변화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제 더 이상 지체하지도 않고 또 물러지지도 않고 그대로 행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자기 조상들의 약속한 땅을 그 아름다운, 아름다운 땅을 주셨지만 그들이 거기서 결국은 불순종하고 거기 살던 본토인보다 더 악하게 변하면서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을 버리시고 또 고난당하게 하셔서 새롭게 하시려고 작정을 하셨던 것이죠. 십이 절에 보면요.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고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여기 보면은 에, 어, 그 곡식을 뿌렸는데 오히려 가시를 거두게 되고, 그렇게 수고해도 소득이 없고 또 오히려 소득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한다. 그러니까 이게 뭐 농사를 지어도 열매가 없고 요즘 말로 하면 직장에 다녀도 월급이 다 빼앗기게 되고 뭐 이러한 지경에 빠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무엇이냐? 황무지, 텅 빈 들판. 그 인생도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걸 너무 의지하다가 결국 다 망하고 나면 텅 빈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러한 것을 향해 일생을 달려왔다는 것을 마지막에 깨닫게 돼요. 그 얼마나 허무하고 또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젊은 날에 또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이 삼위 하나님에 의해서 또 그분들의 말씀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삶이야말로 참된 인간의 모습을 회복하는 그러한 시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아 이렇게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아름다웠던 약속의 땅이 여호와의 칼에 의해 황폐하게 되고 결국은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다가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그리스도를 만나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는 그런 삶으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요. 그러나 또 회개하고 돌아오면 세워, 다시 세워주겠다고 말씀합니다. 즉 이스라엘이든 이방 사람이든 하나님을 깨닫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그들을 세워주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로 가보면요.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하나님께서 다시 뽑았다가 다시 그들을 돌아오게 해서 인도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그들이 불쌍히 여기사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 긍휼히 여기셔서 결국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완전히 멸절시키진 않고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찾는 민족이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도 보면요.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이든 이방인이든 돌이켜서 하나님을 쫓으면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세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이 성공적이다, 또 우리 여러분의 또 삶이 건설적이고 또 하나님 인정하는 삶이 된다면 그것은 세워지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시는데 누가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과거가 어떻든 우리의 어, 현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과거의 것은 회개하고 청산하고 씻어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알을 섬기던 그들도 돌이켜서 내 백성 가운데서 살면 세움을 입으련, 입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그 나라를 뽑아서 버린다고, 뽑아서 멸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인생, 하나님 없는 나라, 하나님 없는 민족은 결국 이 세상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바벨론, 아수르, 또 그 고대 로마 다 사라졌습니다. 그 당시에는 세계 최강의 제국이었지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우상 숭배에 빠지고 수많은 사람을 죽이는 그런 포악한 나라들은 흔적도 없이 하나님이 멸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같은 그런 죄악에 빠져 있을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개인의 인생도, 가정도, 교회도, 도시와 나라도 하나님이 다시 부흥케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텅 빈 인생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시 돌아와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잃어버릴지라도 정말 하나님 없는 인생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 행여나 죄에 빠져 있는 자들이 있다면 끊어내고 돌아와 하나님의 세우심을 다시 한번 입는 그러한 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